우리를 가장 크게 망치는 것은 외부의 강력한 경쟁자가 아니라는 사실 말입니다. 생각해 보십시오. 시장에서 우리와 경쟁하는 다른 기업들, 그들은 오히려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존재들이에요. 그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나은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애쓰게 됩니다. 진정한 경쟁자는 우리를 발전시키는 자극제 역할을 하는 거죠. 일본의 소니나 파나소닉과 경쟁하면서 우리가 더 나은 전자제품을 만들게 되었고, 미국의 인텔과 경쟁하면서 우리의 반도체 기술이 발전한 것처럼 말이에요. 하지만 정말 무서운 것은 따로 있습니다. 바로 우리 주변에서 가까운 곳에서 나오는 시기와 질투, 그리고 발목 잡기입니다.